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여러분. 무더운 여름철, 우리 아이들이 더위에 지쳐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더운 날씨로 인해 헉헉대는 반려견을 보며 마음이 아프셨던 적이 있다면 이제 걱정을 덜 수 있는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천연 대리석으로 만든 애견 쿨링 패드입니다. 이 제품은 자연 그대로의 시원함을 그대로 담아 여름철 반려동물의 체온을 안정적으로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기나 물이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반려동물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쿨링 패드는 견고한 대리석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스크래치나 오염에 강합니다. 물티슈 한 장으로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 관리가 간편하죠. 또한 세련된 대리석 디자인은 집안 인테리어와도 훌륭하게 어우러져 반려용품 이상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바닥의 차가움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여 포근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사계절 내내 우리 아이의 건강을 지켜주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올여름 그리고 다가올 겨울까지 반려동물에게 가장 특별한 선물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애견 대리석 패드로 사계절 내내 건강과 행복을 선물하세요. 추가적인 정보나 샘플, 카탈로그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이메일은 엘 구팔팔삼 앳 닷 컴, 엘케이에스케이 닷 컴입니다. 여러분의 문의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